안녕하세요. 오늘은 게발선인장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저희 집에도 게발선인장이 이렇게 예쁘게 피고 있는데요. 게발선인장은 겨울에 꽃이 폈던 이 게발선인장은 지금 이렇게 줄기만 남아가지고 쉬고 있고요. 또 봄에 피는 게발선인장이 피고 있습니다. 이 식물은 그렇게 관리가 어렵지 않은 식물 중에 하나이고요. 또 물 관리만 잘하면 1년에 한 번씩 꽃이 피게 되니까요. 또 해마다 꽃을 볼 수 있는 그런 식물이기도 하고 또 번식이 잘 되는 식물 중에 하나여서 또 그 인기가 많은 식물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삽목을 할 때는 줄기를 떼어서 하면 되는데요. 이렇게 목질화가 되어 있는 단단한 줄기를 삽목할 때에는 그냥 물을 줘도 돼요. 삽목을 해서 물을 줘도 되고요. 목질화가 되지 않는 잎줄기를 삽목을 했을 때는, 이런 잎줄기를 삽목을 했을 때는 흙이 마를 때까지, 흙이 다 마를 때까지 흙에 꽂아 두었다가 흙이 다 마를 때까지 기다렸다가 물을 주면 됩니다. 한 열흘 정도 있으면 물이 완전히 마르거든요. 그 화분에 그 꽂이를 했던, 잎꽂이를 했던 그때 이제 물을 충분히 주면 됩니다. 평상시에 물 주기는 흙이 절반 정도 말랐을 때 주면 되고요. 잎줄기가 심하게 말랐거나 전체적으로 줄기가 많이 마른 상태에서는 물을 그 화분채에 물에 담가둬도 되거든요. 그렇게 한 30분 이상 담가두면은 완전히 그 수분을 다 빨아들이고 그렇게 회복이 되니까 그렇게 관리를 하면 되고요. 영양제는 가을에 주면 됩니다. 가을에 한 10월, 11월 정도. 겨울에 피는 게발선인장 같은 경우는 조금 일찍 주고요. 또 봄에 피는 게발선인장 같은 경우는 1월에 1월 정도 늦가을에 올려줘도 되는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관리를 하면 되고요. 그렇게 관리는 어렵진 않는데 물 관리를 그러니까 여름에는 한여름 햇볕이 강할 때는 반그늘에 두면 되고요. 햇볕이 너무 강한 햇볕에 오래 두게 되면 잎줄기가 상당히 많이 마르게 되고 또 줄기가 또 그렇게 원래대로 잘 돌아오지 않으니까요. 한여름에는 반그늘 정도 그렇게 두면 되고, 또 아파트 베란다에서 밖에 온도가 영하로 떨어졌을 때에도 베란다 온도로는 그렇게 영하로 떨어지진 않거든요. 웬만하면 베란다에서 관리를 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베란다가 심하게 영하로 이하로 떨어진다 하면은 그때 이제 실내 창가로 옮겨주면 되고요.
그렇게 해서 관리를 하면 이렇게 해마다 꽃을 보여줍니다. 이렇게 줄기가 많이 게발선인장 같은 경우는 이제 아래쪽이 목질화가 완전 되어 있는 그런 게발선인장인데요. 오래되면 이렇게 한 3년 정도 되면은 목질화가 됩니다. 그럴 때는 위쪽에 줄기들을 떼어 가지고 이렇게 삽목을 하면 됩니다. 위에 중간 정도 떼어 가지고 이렇게 삽목을 해도 되고요. 줄기 서너 개를 같이 삽목을 해도 되는데요. 그렇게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물을 그렇게 이제 관리를 하면 되고요. 그렇게 해서 관리를 하고 게발선인장 꽃이 이렇게 다 피었다가 꽃이 질 때는 줄기가 상당히 마르게 돼요. 그 영양분이 소실되나 봐요. 그래서 특히 이 게발선인장 꽃이 진 후에 급격하게 잎줄기가 마르거든요. 그럴 때는 그대로 두고 평상시대로 물주기를 하면은 서서히 원래대로 돌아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한 달 넘게 그 상태를 유지하다가 천천히 잎줄기가 이렇게 수분이 차오르거든요. 꽃이 폈을 때는 이 상태가 유지가 안 되다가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잎줄기가 원래대로 회복이 되니까 이렇게 해서 관리를 하면 됩니다.